네, KCTC 종목번호 공공구공칠공입니다. 이 종목 일단 지지선은 오공팔사, 오공팔사. 일단 위에 있으니까 스무스하게 흘러내려서 여기 한번 주고 가면, 예, 나쁘지 않은 자리죠. 예, 매수하시면 되는 자리라는 거예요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저항대가 오구 오구칠일. 네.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, 어, 여기는 당연히, 예, 시가를 띄우던, 시가 띄워서 누르던, 아니면 밑에서 분봉상으로 뚫고 난 뒤에 안착을 하던, 그때 매수하시면 되는 거고, 예, 저항대가 육칠팔일, 육칠팔일. 예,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